우리가 문장을 보려면 <laughs> 적어도 있잖아요. 문장이 그려지면 최소한 뭐가 들어가냐면 주절만 나와 있는 게 아니에요. 부사들이 같이 나옵니다. 부사절. 부사절은 아까 얘기했던 일종의 뭐에 속하는 거니? 아까 수식어 중에 부사적 수식어예요. 형사적 수식어, 부사적 수식어 맞지? 그죠? 그러면 이걸 제외한 나머지가 뼈대야 이형식도 네. 오형식까지 문장이 나와 있을 거예요. 여기서도 쭉 보면 이렇게 나왔어요. 이게, 이게 어떻게 된 거냐? 너희들은 주의해야 될게 콤마 이런 콤마에 주의해야 되겠다 저어 그다음에 헷갈린 게 있어요 여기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얘가 얘가 이쪽에 접속사거든요 접속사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중요한 거 항상 달뤄요 너희들 부사절 접속사면 뒤에서부터가 부사절이 된다는 얘기 어디까지 끝까지 앞엔 주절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야 주절이 그죠? 주절이 돼야 돼. 주절이 되려면, 자, 보니까 뭐가나왔냐면 어디 있어요, 이게, 도대체. 주어는 어디 있고, 동사는 어디 있고, 이걸 잡아내야죠. 근데 우리는 이제, 긴 주어를 살짝 걸쳤기 때문에, 긴 주어 나올 수 있는 8가지가 있었기 때문에, 그 8가지 중에 하나인, 동명사 구를 뒤에 딸내미까지 합쳐서 그냥 구라고 봅니다. 이거 주어라고 보는 거죠? 동명사 음. 로 그럼 여기를 뭐로 보는 거야? 동사로 보는 거죠. 당연히. 비동사 나왔으니까 요거는 주격보호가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분석한 바로는 전명구고 이 전명구 또 다른 문화 속으로의 창. 꾸며주니까 살이에요, 살, 살. 살은 두 가지가 있어. 형용사냐, 구사냐. 그제? 형용사구네요. 여기서 전명구는 부사구가 아니라 형용사구. 자, 그러면 봐. 주호동사 나왔고 여기까지가 뭐가 되는 거니? 주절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가 그래서 우리는 뭐라고 했냐면 주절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한번 가볼게. 어디까지? 우와, 여기까지 주결 나머지는 뭐가 돼야 되겠어? 나머지는 당연히 부사절이 돼야 되겠지. 부사절 이끄는 접속사. 시간이나 양보나 조건이나 양태나 뭐 이런 것들을 이루어져 있죠? 이유. 오케이. 이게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가 부사절인 거야. 자, 요 앞에, 얘들아 이거 봐봐. 가장 중요한. 공문의 기본적인 본문의 기본적인 형태가 있는데 본문이라는 건자 쉽게 얘기할게 본문이라는 건이 복자는 주어동사가 두개 이상일 때 복자를 써줍니다 알겠죠? 본문 복문. 본문이라는 거는 어찌됐든 뭐 나와야 되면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주절과 뭐로 나오냐면 종속절로 나오는 게 바로 본문의 기본적인 형태예요 이게 주절과 종속절이에요 네. 여러분들 흔히 이제 중문이라고 얘기하는데 중문이라는 건 주절과 주절에서 주절이 두개 나왔을 때를 중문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대등절이라는 말도 쓰고요. 그래서 거기에 들어간 접속사가 엔드 d 법 5와 같은 등이 접속사야. 좌우가 같은 동등한 자격, 능력을 어, 인정받은 거야. 그치? 나는 응? 어, 뭐뭐 했고 그리고 뭐뭐 했다. 나는 뭐뭐 했어. 하지만 그녀는 뭐뭐 했다. 이런 식이야 이런 게 중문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일단 주어동사가 두개 이상이면 중문 아니면 본문인데 본문은 그 대신에 조건이 주절과 종속절로 이루어져 있다. 알겠어요? 또는, 또는, 또는 종속절과 주절로 이루어져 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위치는 상관없다는 얘기가 되겠죠? 위치는 상관없다는 얘기가 되죠. 이해가 어, 죠 그죠? 네. 요거의 면면을 들여다보면, 복문의 형투가, 자, 주절은 똑같은데, 주절은 똑같은데, 여기 종속절의 종류가, 세 가지예요. 명사절, 행사절, 부사절이기 때문에. 어떤 게 나올지는 몰라요. 가장 많이 나오는 형태 형용사죠. 이건 관계명사절이에 관계부사절에 수식을 받는 경우거든요. 그죠? 그 다음에 또뭐 나올 수 있다고 해 부사절 또는 뭐라고요? 명사절 명사절이 나오기도 한다. 명사절 네? 명사서 꾸며주는 게 아니죠. 그죠? 아까 뭐 동쪽에 데 같은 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죠? 그 절이 그 주절속에 들어가 있으면 그것도 종속주절. 알겠죠? 아니면 목적으로 쓰였다든가. 목적으로. 목적으로 대절 나올 수도 있잖아, 주절 속에. 그지? 그래. 아이 h i n 아자 봐. I think that, 뭐, 뭐, 뭐 나왔어. 대절은 완전한 문장이야. 완전한 문장이야. 이런 대절이 바로 뭐냐면 종속전인 건데, 왜? 띵께 목적으로. 목적으로 쓰겠으니까 뭐야? 주어 목적어 보호 역할. 무조건 명사들이지 뭐. 음. 되니? 어, 그것도 본분이고 여기는, 아, 그 중에서 어. 나는 뭐를 심층적으로 다룰 거냐면 지금 요 상태, 이 형태를 요거하고 똑같은 형태가 당연히 뭐 하니까 여는 뭐가 나오겠어요? 여기 뭐가 나오겠어? 당연히 종속절로 뭐가 나오고, 부사들이 나오고, 플러스 뭐가 나오고, 주절이 나오는 형태가 되겠지요. 맞죠? 어, 뒤에 있든 앞에 있든 상관이 없다. 자, 기본적으로. 자, 그래서 요 형태가 맞는 형태라는 겁니다. 어, 만약에 이런 형태를 벗어나면 틀린 문장이래요. 벗어나면 틀린 문장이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제이 구조 가지고 우리가 찾는 연습도 되게 많이 할 건데 왜냐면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부사전은 부사절을입고는 뭐가 있어야 되냐면 접속사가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접속사가 꼭 어? 들어가줘야 돼요 접속사가 만약에 없으면 어떻게 될까 접속사가 없으면 그때는 주절주절인데 주절주절 주어동사 주어동사 맞으면. 뭔가 접속사가 나와야 되는데 접속사가 없으면 틀린 문장이 돼요 이런 건안 된단 말이에요 이런 거안돼 아, 해봐. 헛말을 치든 플러스되든 상관없이 이런 건안 돼. 주저할 주저는 안 된다. 헛말을 치고 나온 얘는 절대 쓸수 없다. 인포말이에요. 영어에서는. 토플에서는. 이거 무조건 틀린 문장으로 간주합니다 그러면 이걸 맞는 문장을 고쳐주기 위해서는 절이 두 개가 나왔다는 얘기는 어디 한 군데에는 반드시 접속사가 존재해야 돼그 접속사가 바로 종속절을 끄는 접속사 행사절, 명사절, 부사절을 는 접속사들이 그 자리를 차지한다는 얘기야 그냥 주절, 주절 나왔어 내 마음대로 해줄 수 있어 여기다가 그 다음 주절처럼 보이는 데다가 if를 집어넣어 봐 그럼 이 f 가 있고 조건부사절이 되니까 주절, 부사절 되죠? 맞는 문장이 돼 이풀 이가 빠진 거야 맞지? 이런 거라든가뭐 아니면 봐봐, 어, 주절, 주절. 뭐, 펌마 치고 나왔을 때 주절, 주절. 어, 그러니까 여기. 여기가 뭐, 얼럽댐이 나왔어. 얼럽댐 동사 이렇게 나왔어. 여기 주절 나오고. 그리고 얼럽댐 대신에 얼럽 피치 같은 거 써주면 피치가 바로 관계대고사어죠관계대고사어죠 명사절. 형사절이죠. 그죠? 그럼 주절, 형사절에서 뭐가 되는 거야? 당연히 종속절이 여기 생입되는거 이것도 나오죠. 그치? 이런 것이을 잡아내야 돼요. 그럼 지금 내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쭉 처리했던 게 주절이고 여기가 부사절이란 말이야. 그럼 그랬을 때 씬스가 부사절 끊는 접속사 어떤 부사절이겠어요? 이유 부사절이겠죠. 왜주절이 동사에 완료시제가 안 나왔습니다. 그럼 시간 아니고 이유로 가야 된단 말이야. 이유. 됐죠? 해석은 나중에 해석. 해석은 구조만 보이면 해석은 집어넣으면 되기 때문에 어려운 게 아니에요. 단어꽤 맞춰서 소소 쓰지 말라고 했잖아. 인정 구조가 보여야지 정확해진다. 그렇다면, 그게 이제 몸에 배해서 습관이 돼야 된다? 그럼 s i n c 나왔으니까 주어 동사만 나오면 되는 거 아니에요? 주어 동사. 잘, 잘 보세요, 그러면. 주어 동사 나와야 되는데, 다시 빨간색 들어가 볼게요. 주어 동사 나왔는데, 어? 주어 동사 나왔어. 그럼 이걸로 끝나겠으면이 문장은 맞는 건데, 중요한 건, 맨그 다음에 우즈가또 나왔어요. 이렇게 걸리는 거 같아요, 동사가 이어졌나요? 주 동사. 그 다음에 다시, 월드 r l d 뭐고, 목적 같아요. 그그 다음에 나왔으니까. 그쵸? 그치 않아요? 그지 맞지? 어, 어떻게 된 거예요? 여기 이건 뭐야 또? 이건 뭐야? 여기 분명히 동사라고 했던 것 같은데 내가 봐봐, 이 동사라고 했던 것 같은데, 이 동사가 뭐냐는 얘기야 도대체? 얘 뭐요? 뭐야? 얘의 주어는 뭐야? 목적어네. 오, 얘 주어는 뭐야? 얘네. 이렇게 된 거네. 사회가 생각하고 뭐하는 거야? 뷰니까, 간주하는 거죠 세상을. 알아보는 거죠. 알겠지? 어. 헐. 그리고 또 동사 가나 왔어. 이런 게안된다 이런 게. 그러면 지금 동사가 두 개째 나오면 뭔가 접속사가 있어야 돼? 그래서 필요하고. 그러면 s i n c e 가있크는 부사절 속에서 뭐만 나오면 되는 거였었어? 주어동사만 나오면 되는 거였었지? 자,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여기가 바로 이 how가 있기는 이 부분이, 다시 간다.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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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가 또 주어였던 거고 얘가 동사였던 거야. 초반부전. 여기가 어디야? 여기가 뭐라고 그랬어? since가이크. 접속사, 이의 사절의 접속사, 신이스. 그 다음에 뭐가, 하우가 있거는 의문사절이 주어로 쓰이고, 그래서 긴 주어를 우리가 정확히 알아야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아, 하우석도 의주, 동, 어순으로 해서 이만큼이 주어였던 거야. 의문사절. 그리고 다시 동사 나왔던 거고, 여기는 전명구. 전명구니까 이거는 부사구네요. 왜? 앞에 비플스피피요해주니까 부사구죠. 영사구 아니에요. 맞죠? 사회부터 이런 식이에요. 내가 지금 문제가 되지, 지쳤잖아. 아무것도 안 나와야 되니? 하고가 나와야 되니? 하오 나와야 돼요 이거 안나면 큰일 납니다 이거 안나면 큰일 나요 그래서 개수도 여러분이 따질 줄 알아야 되는데요 어 동사가 두개이상일때 반드시 접속사가 하나씩 나와줘야 돼요 그 동사 하나 나와서 그 동사가 또 봐봐 여기 봐봐 여기까지 하나 나와서니까 끝이 아니죠 이거 완전한 문장이야 근데 s i n 가 나오기 시작했어 그 동사 하나 나와야 되잖아요 그 동사가 바가 이거야 속어 되잖아요 계속. 동사 하나 나왔잖아요 근데 여기 지금 만약에 하오가 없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또 동사 나왔잖아요 이거하고 이거하고 소가 돼야지. 그래야지 동사 하나 남지안 그래? 그래서 여러분들은 접속사가 하나라도 나오면 거기다, 거기다, 어? 플러스 1 하면 동사 개수가 나옵니다. 알겠습니까? 이 얘기를 거꾸로 얘기하면 뭐죠? 동사의 개수는 어떻게 되는 거죠? 동사의 개수는 반드시 접속사의 개수. 1 플러스 접속사의 개수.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공사개수는 하나가 원칙이다. 하나가 원칙이다. 중문도 하나가 원칙이다. 봐봐 아, 중문이라는 게 이거잖아요. 중문. 아니 국문 아니고 중문 나왔어. 중문 이거 아니에요? 주어 동사, 앤드 플러스 주어 동사. 이렇게 중문이 어딨지? 버시나. 봐봐. 추워. 소거 되죠. 접수 없어. 방수 하나 소거되면 하나 남죠. 어차피 하나 남아요. 어차피. 이해됐어 이렇게 가야 돼. 문장 구조가 먼저 딱 보여야 되는 거야. 이게 틀린 문장인지 맞는 문장인지 정도는 구별돼야 돼. 그래서 여러분들 토 탈취도 원하는 모든 국가 공인시험 아니면 외국에서 필요한 거뭐 어떤 승인시험 이런 공무원시험 그게 저, 어, 거기에 접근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기본기가 중요하고 기본. 모른채 그냥 저래도 그 좋고 이래도 좋고 이거는 휘둘려요 자기 점수가 추산이 안 돼요 이렇게. 기본기가 없는 사람들은 그때그때 각발 그때 핀발 이런 거에 의해서 어? 그 다음에 컨디션 운 이런 데에서 점수의 그, 어, 변동요인 변수가 된다면 그 기본기가 안 갖춰져 있는 거라고 봐 내가 뭐 하는 너희들의 상, 성장된 어떤 모습, 이거는, 어, 반드시 기본기를 토대로 해서 뭔가의 충이 쌓여야 절대 안 무너지고요. 다른, 다른 친구들하고 다른 거야. 남하고 똑같이 갖고 남이 생길수 없어. 내가 이렇게 하고 좀 놀랐어. 나 똑같이 널뛰게 했어. 언젠가 포망할 수도 있다. 그런 걸 감안해. 두 번째 거 봐봐. 자, 봐봐. 여기도 이렇게 나왔어. 센스. 자, 이건 너희들 보면 돼요. 어, 봐봐. 아 그러니까. 야, 근데 이게 가져와 주어는 주어인데 가져와야 진주어 찾아서 주어 표시하겠습니다. 여기 나왔죠? 여기에. 여기 동사 나왔네. 그 여기 어디있어 어, 여기 있네. 진주 이게 진주어야, 진주어. 부정사고 이게 어디까지 갈까요? 쭉 가서 여기까지 가겠지. 이게 진짜 주어야요 아, 그럼 주어동사 나왔네. 그래서 접속사 나와야 되냐, 안 나와야 되냐. 이건 이제 따지면 되는데, 중요한 건 만약에 여기서 끊겼다면 그때 씬스가 필요 없죠. 씬스가 왜 필요해? 주어동사 딱 나오고 동사 하나 나왔는데, 동사 하나 나왔잖아. 그치? 쓸 필요 근데 이게 이어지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게 이어졌어. 이게 접속사 아니에요? 이게 접속사잖아요. 저것도 접속사고. 등이 접속사든 아니면 종속 접속사든 접속사는 접속사예요. 인정해야 돼요. 그럼 접속사 나온다는 얘기예요. 이게 접속사가 나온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다시 보니까 또 여기 또 주어동사가 또나왔더요 틀어봐, 이렇게. 어, another language. 이렇게 나왔고요. 이거 나왔고요. 오하나 가로치면서 바로 너희들은 뭐를 일단 잡원해주냐면오 하나 보면 바로 단차가 보인다? 뭐가 보인다? 웨더적이라는게 보인다. 그럼 웨더의 끈절이 지금 콤마콤마 사이에 나와 있나요? 아니면, 어, 컴마 뒤에, 뒤에 나와 있니컴마 뒤에 나와 있는. 스로 시작하는 문장, 그 다음에 뒤에 웨더절이 또 나왔어요. 그러니까 여기 이 동차가 있으니까 어차피 이게 하나 필요했다. 이거 속어 된다, 결국은. 그러면 결국은 우리는 뭐를 잡원해야냐면잘 보시면 알겠지만, 명사부터. 웨더소 파란색으로 가봅니다 웨더소트. 미쳤습니다. 아, 워낙. 까지를 모르자고 했냐면, 다시 새로운 주어. makes를 동사 difference 목적어. 뭐, 이건 전명구. 됐습니까? 이건 응? 아, 요거 꾸며주니까, 동사 꾸며줄 때 무슨 주사라그랬 무사 보라 그랬어. 그러면, 뒤를 먼저 볼게요. 얘가, 어디 갔어? <laughs> 얘가, 외더절이 주어로 쓰였다는 얘기는 얘는 명사들인 거예요. 명사들이니까 주어를 해석해야 돼요. 인지 아닌지는 이라는 해석이 논리적으로 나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게 주어로 써있으니까 명사들. 주어, 목적, 보호로 쓰면. 그쵸? 어, 그래서 인지 아닌지는 이게 주어야. 이걸 하나의 단어 명사로 생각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웨데들 어디까지 하나까지그 다음에 유통사. 그 다음에 목적. 그럼 이게 주절이네 여기가 주절이라는 걸알수 있어요. 여기가 주절이야. 어디까지? 끝까지 주절이야. 앞에는 두 사전. 어떤 부사절, 시스가 음. 이끄는 이유 부사절. 알겠습니 됐잖아. 그럼 어쨌든 이 문장은 외더가 이끄는 저기 주어고 동사 나왔으니까 주어 동사 나온 거고요. 앞에도 주어 동사 나왔지만 여기가 주어고 진주어그 다음에 여기가 동사. 그럼 접속사 하나 있어야 되니까 음. 센스가 같이 나와야죠. 됐습니까? 응? 분석이 이거 조금 머리 아프더라도 심각해보고 따져보는 습관이 일단 몸에 뵐때까지 해줘야 돼, 너희들이. 그 뒤부터는 쉬워. 왜? 문장 볼 때마다 딱딱 그 틀들이 거의 되게, 음, 되게 전형적인 아주 티피컬한 유형들이 나오기 때문에 잡힌단 말이에요. 이거 따져갖고 문 뻗내는 게 뭐니? 자, 문법에서, 수능 문법에서, 수능 어법에서 나오는 문제 중에 이걸 따져서 내는 문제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가장 그 어려워하는, 국어에서 성격 가장 잘 나오는 파트. 이거 극법스트체처스트럭 문법, 이거 문법은 이걸 할줄 아는 사람이 진짜 문법 하는 사람. 스척럭문법 구조를 볼줄안다고요 됐잖아요. 분석했으면 가보죠. 그 해석은 아주 자연스럽게 내고. 찐스를 뭘로 본다? 그냥 이유로 본다. 왜? 주절해보니까, 주절해보니까 주절해 주동사어어있어 여기. 언제나 완료시 안 나왔네. 그럼 찐스 이유 안, 이유지, 이건 시간 아니었지? 어, 뭐만 이유로? 이렇게 되면 되게 주절동사에 현재 완료, 과거 완료, 완료시가 나오게 되있어 그래서. 때문에로 가면 됩니다. 자, 해석 안 하죠? 이특하죠. 자, 어, 기때 어떻게 가는데 흔하기 때문에. 이게 죽겹고 없습니다. 흔하기 때문에. 요즘 흔하기 때문에. 뭐가 to have a foreign partner. 외국인 파트너들을 갖는 것은 흔하기 때문에. 그라기 때문에 이후 부사절 끝났어. 됐죠? 부사절 끝나고 주절부로 가는 거야. 웨더서부터. You know another. 또 뭐야? Language. One 네가 또 다른 언어를, 지금 외국어죠? 내가 쓰는 지금 언어 말고, 커리어 랭기지 말고, 다른 f o r e i g 이야기해서, 외국어. 어, 네가 또 다른 언어를 어떻게 해? 알고 있는지 혹은 없는지는 는, 는 해서 you know? 알겠어? 알고 있는지, 없는지는 주어를 착한 거야. 주제를 주어야지. Make a difference. 굉장히 중요한 차이를 만들어줍니다. 뭐에 있어서? 비즈니스에 있어서. 어떻게 알겠어?